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광천 우리맛김에서 이렇게 설날 선물을 받았어요. 김 세트인데요. 진짜 엄청 커요. 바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김이 종류별로 들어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꺼내볼게요. 이렇게 이것도 종류별로 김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기프트 박스가 엄청 커서 우리 대식구인 그런 집에 놀러갈 때 우리맛김 광천특산품 기프트 세트를 갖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광천 우리맛김에서 이렇게 김협찬을 받아서 오늘은 김먹방을 들고 왔어요. 김이랑 밥이랑 맛있게 먹어볼게요. 우리 김만 있어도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저는 그렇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김만 있어도 밥 한 공기는 그냥 뚝딱입니다. 자, 제가 김을 또 소개해드리자면은 요거는 파래 맛김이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재래 맛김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무가미 김이라고 약간 이렇게 김밥기처럼 이렇게 가미되지 않은 그런 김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파래 맛김인데 자르지 않은 그런 김이에요. 그럼 김 먼저 요거 하나 먹어볼까요? 일단 저는 이렇게 큰 김 너무 좋아해요. 약간 밥 먼저 먹기 전에 이렇게 큰 김 바로바로 막 그 나온 김 있잖아요. 뭔가 시장에서 파는 듯한 그런 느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냥 뜯어 먹어도 맛있고 <laughs> 요거는 이렇게 그냥 심심풀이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요거는 바로 재래맛김인데요. 제가 한번 밥에 싸 먹어볼게요. 김이랑 밥에는 이렇게 흰쌀밥이 진리죠. 간이 아주 딱 맞아요. 이번에는 파래맛김. 그냥 이렇게 싹 먹는 거 알죠? 원래 밥 싹 떠가지고 김 싹 붙여가지고 그다음에 바로 이렇게 싸가지고 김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구워져서 그냥 아주 밥이랑 찰떡이에요. 요거는 주먹밥이나 아이들 밥 반찬으로 너무 좋은 우리 김자반이에요. 요 김자반 요걸로 그럼 저는 주먹밥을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밥에 해가지고 저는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도 만드는 재미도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짜잔. 맛있어. 이렇게 밥을 뭉친 다음에 동그랗게 굴려요. 짜잔. 완전 맛있어. 오늘 이렇게 광천우리맛김 먹방을 들고 왔어요. 정말 김이랑 밥만 있었는데도 밥맛이 꿀맛이었습니다. 이번 설날에는 광천 맛김으로 사랑을 한번 나눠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